안녕하세요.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입니다. 오늘은 파주시 동패동 현장에 갈 건데요. 경의중앙선 야당역이고요. 지금 야당역에서 현장까지 가는데 한 대략적으로 한 15분 내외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지금 야당역은 그 전에 한 1, 2년 전만 해도 죽은 상가들이 많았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현장에서 차량으로 한 5분 정도만 가시면 운정 신도시 내에 있는 이마트도 이용하실 수 있고요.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현장에서 5분에서 7분 정도 이렇게 걸어 가시면 지금 3호선 연장 구간 역이 들어온다는 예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점점 더 좋아지는 현장 주변이라고 보시면 돼요. 바로 앞에 산도 있고, 그리고 인프라도 너무 좋고, 그리고 아파트 인프라도 쓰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뭐니 뭐니 해도 집이 너무 좋아요. 안으로 들어가서 내부 설명드릴게요. 이동합니다. 출발! 지금 전실입니다. 전실 보시면 좀 다른 집과 좀 특이하죠? 중문이 따로 없어요. 굉장히 깔끔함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드신 것도 있고, 뭐 단열이라든지 방음이 잘 되니까 중문을 안 하신 것도 있습니다. 딱 보시는 것처럼 개방감 굉장히 넓죠? 신발장 이렇게 있고, 이제 들어와서 이제 설명드릴게요. 우선 이렇게 방이 두 개가 있는데 우선 이쪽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게 첫 번째 방입니다. 이 집은 방이 5개예요. 5개인데 우선 제 첫 번째 방 보시면 되고요. 사이즈 보시는 것처럼 아주 넉넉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각 방에 온도장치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이쪽으로 와서 보면 안방이 이쪽에 있어요. 안방이 지금 보시면 이 침실만 해도 아주 넉넉하게 잘 나와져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두 군데로 나눠져 있습니다. 우선 이쪽부터 보여드릴게요. 이쪽은 이제 드레스룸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 디귿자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위에 아까 에어컨 제가 말씀 안 드린 것 같은데 에어컨 달려져 있고요. 이쪽에는 이렇게 파우더룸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딱 들어와서 보면 제가 좋아하는 그레이 톤으로 이렇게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샤워기도 제가 좋아하는 무광 스틸로 된 샤워기가 있고, 안방 욕실 치고서는 괜찮은 편에 속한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나가서 본격적으로 제가 마음에 들어하는 곳을 설명드릴게요. 여기가 거실이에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거실 소파를 이런 식으로 놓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놓고 뒤에 책상, 의자 이렇게 있는데, 저기 옆에 보면은 컴퓨터 방이 있는데 이쪽에다 따로 컴퓨터를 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니면 거실을 크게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소파를 뒤쪽으로 이렇게 빼시면 한 5m에서 6m 사이 정도 될 것 같네요. 굉장히 넓습니다. 이 공간 자체가 활용을 잘 하셨어요. 그리고 에어컨 잘 달려져 있고요. 그리고 앞에는 아트월로 나무목으로 이렇게 무늬를 주셨고, 포세린 타일로 바닥 자재 이렇게 쓰셨는데, 집 전체적으로 중후하면서 층고가 높으니까 훨씬 더 고급스러워요. 요거는 직접 와서 보시면 영상에서 보시는 것보다 더 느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서 이 집도 거실도 좋다고 했잖아요. 주방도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주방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제 주방으로 왔어요. 주방 자체가 여러분 어떠세요? 저는 요즘에 동패동, 야당동, 파주 이 근방에서 가장 좋은 집이라고 저는 손꼽고 싶습니다. 왜냐, 집 전체적으로도 굉장히 넓은데 주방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쓸모있게 아주 잘 나와져 있어요. 저는 1차적으로 요즘 유행하는 이렇게 광폭 조리대 겸 식탁들 있잖아요. 보기는 굉장히 좋은데 저는 이런 게 더 좋다고 봅니다. 우선 이렇게 하면서 설명드릴게요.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식탁 자리인데 식탁이 아주 넉넉한 크기의 6인용 식탁을 넣을 수 있습니다. 이쪽에는 이렇게 비스포크 냉장고 3대, 냉장고, 냉동고, 김치 냉장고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리고 위에 층고가 높다 보니까 이 수납장도 아주 넓게 높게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공간, 수납 공간도 아주 많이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면 상부장 화이트 톤으로 싹 돼 있고요. 하부장 같은 경우는 우드 톤으로 싹 돼 있습니다. 그리고 밥통 자리와 오븐 자리 잘 나와져 있고요. 저는 좋은 게 여기 식탁을 놓고 요거를 그냥 온전히 조리대로 쓸 수 있는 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다른 집 가시면 이쁘긴 한데 조리대 겸 식탁으로 사용하셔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주부님들은 식사를 하실 때 약간 걸리적거리는데 이런 부분이 있음으로써 식탁에 걸리적거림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조리대로 사용을 하시면 돼요. 주부님들 요 정도 집을 꾸리기 위해서 뭐가 있어야 되죠? 주방 기기들, 아주 이쁜 주방기기 요즘에 많죠. 뭐 커피 머신이라든지 와플 기계라든지 이런 거 잘 활용하셔서 이쪽 근방에 놓으시면 딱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환기창 보세요. 다른 집과 틀리죠? 환기창이 어마무시합니다. 이 집 같은 경우는 샤시를 저는 너무 좋다고 칭찬을 드리고 싶어요. 샤시는 24mm 폐허유리 KCC 정품의 샤시인데요. 굉장히 무겁습니다. 문이 무거우면 좋다고 저는 판단하고요. 가벼우면 좀 안 좋다고 판단을 해요. 근데 이 집 전체적으로 제가 한번 창문을 열어봤는데 굉장히 좋은 샤시를 사용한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불 쓰는 건 이쪽에 하이라이트 있죠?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 있죠? 가스 배관이 있어야지 더 고르기가 좋다. 이거 필요하신 분들은 이거 쓰시면 되고, 가스 레인지가 필요하신 분들은 가스 레인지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는 불 쓰는 곳, 물 쓰는 곳 사이에 조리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조리하는데 괜찮을 것 같아요. 주방이 좋은 주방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바로 옆 다용도실로 이동해 볼까요? 주방 옆 다용도실, 주부님들 좋아하시죠? 이쪽 같은 경우는 보일러실 겸 다용도실이에요. 보일러는 나비엔 보일러 1등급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에 세탁기와 건조기 이렇게 올려놓으시면 됩니다. 딱 그거만 놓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제 나머지 공간으로 이동해 볼게요. 아, 층고 너무 좋다. 층고가 너무 좋고 집이 굉장히 고급스러워. 그리고 이쪽 벽면 보세요. 벽면도 좋죠? 이쪽 벽면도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컴퓨터 방 한번 가볼게요. 이런 식으로 남자들의 로망이죠. 저는 게임을 많이 좋아하진 않는데 이런 게 집에 있으면 우리 자녀하고 같이 게임 배틀도 붙을 수 있고, 아, 이렇게 놓는 거 너무 좋습니다. 근데 여기에 방이 필요하신 분들은 방이 넓으니까 방 크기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창문도 다른 데와 좀 틀리게 밑에까지 있어요. 그래서 개방감이 있기 때문에 햇볕도 더 많이 들어오고요. 앞에 보이는 것도 많이 있고 이렇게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제 메인 욕실, 여기 설명할 게 너무 많다. 메인 욕실로 가볼게요. 지금 보시면 여기 메인 욕실인데 샤워부스 넉넉하죠? 샤워부스 넉넉하게 잘 돼 있고요. 제가 좋아하는 이렇게 스틸로 된 샤워기가 있고, 이 벽면도 너무 고급스러워요. 그레이 톤의 이 스틸, 욕실은 이게 잘 맞는 것 같아요. 저는 만약에 제가 집을 짓는다고 하면 이 톤으로 갈 것 같아요. 넓은 크기의 메인 욕실. 이제 제가 방 5개라고 했죠. 네 번째 방 보여드릴 거예요. 지금 네 번째 방입니다. 근데 이 집은 특이하게 방들이 다 커요. 작은 방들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마지막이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쪽에 에어컨이 달려져 있습니다. 창문 있고 이쪽도 픽스창 있고 아주 개방감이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누리고 있는 네 번째 방. 이게 마지막 하이라이트 공간이죠. 요게 이제 숨은 공간. 여기를 다이닝 룸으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멀티 룸으로 사용을 하세요. 여기는 거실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 큰 거실은 일반 어머니라든지 우리 부모님들이 쓰시고, 이쪽 거실은 우리 아이들이 쓰는 거실로 만들면 괜찮을 것 같아요. 에어컨까지 달려져 있고요. 이쪽에 창문 있고 이쪽에 픽스창, 그리고 저쪽에 창문 있기 때문에 환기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1층입니다. 1층이어서 지금 데크를 만들어 드리고 테라스를 만들어 드리는데, 기본적으로 여기는 공사 중이어서 제가 다 보여드리기 그렇고요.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보실 거는 이런 층, 지금 테라스 말고 지금까지 설명드린 호수를 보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네요. 이렇게 해서 아주 간단하게 마무리 해드려 볼게요. 마무리 간단하게 해드릴게요. 이 현장 같은 경우 파주시 동패동에 위치하고 있는 현장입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건 주방도 굉장히 좋고요. 방이 무려 5개, 제대로 된 방 4개, 멀티룸까지 합쳐서 방이 5개입니다. 아니면 방 4개, 거실 2개라고 해도 마찬가지로 괜찮고요. 야당동 집들은 저는 굉장히 좋아해요, 집들을. 근데 하나 걸리는 부분이 아일랜드 식탁 아니면 조리대 요런 게 약간은 걸렸는데, 이 집은 아일랜드 식탁을 완전히 보강해서 나온 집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주변 인프라 같은 경우도 잘 돼 있는 거 아실 겁니다. 이렇게 집이 굉장히 좋은 현장에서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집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